아, 엄마잖아. 맨날 놀러 다니다 뭐라 할 텐데. 여보세요? 지금 아파트에 엄마가 잡혀있다. 누구세요? 엄마를 구하고 싶으면 당장 아파트로 와라. 잠깐만요, 잠깐만. 엄마! 엄마가 아파트에 잡혀있다고? 안 되겠다. 엄마를 구출하러 가야겠다. 호기심 아파트! 케빈컷. 시원해.
이 차 안에는 폭탄이 설치되어 있다. 폭탄을 해체하고 탈출하라.
누구세요? 누구신데 출발하는 거예요? 안 돼! 누구신데요? 폭탄이잖아! 10분밖에 안 남았어. 뭐야. 폭탄을 숨겨놨어? 뭐지? 이건 뭐야? 이거는 웬 줄들이지? 잠깐만, 지금 시간 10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잘 생각해야 돼. 이빨로도 안 되는데 일단 이 줄을 끊을 도구를 찾아야 될 것 같아. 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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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빨리, 빨리, 빨리. 도구를 분명 숨겨놨을 거야. 여기도 없고. 여기! 뭐야, 어디 갔어? 꼬마 캐리 가방? 아, 이거 아니었잖아. 금고에는 중요한 게 들어가 있으니까 아마 여기에 저 자를 도구가 있을 거야. 행운의 숫자 7, 7, 7. 그러면은 3, 6, 9. 아, 어디 있는 거지? 잠깐만. 꼬마 케빈 스티커. 뭔가 좀 삐져나왔는데? 숫자다! 68? 68이야, 89야. 68, 89. 잠깐만. 이 스티커 한 개 더 있어. 2, 4, 6, 8. 숫자들을 조합해보자. 8, 9, 2, 4. 8, 9, 2, 4. 아닌데? 2, 4, 6, 8. 와! 2, 4, 6, 8. 2씩 늘어나는 거였어. 여기. 우와! 가위! 이건 뭐지?
폭탄을 해제하고 캐빈카에서 탈출하라. 웃음 웃음. 이런 장마 같은. 어! 시간이 6분밖에 안 남았어. 빨리 빨리. 일단은 신중해야 돼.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으니까 일단 한 개를 잘라보자. 분홍색. 아, 폭탄 터지면 안 돼. 어! 잠깐만. 아, 이게 에어컨 줄이었잖아. 아, 더워. 안 돼, 안 돼, 빨리. 잠깐만. 영화에서 보니까 폭탄을 해제할 때 이 선의 색깔이 중요한 것 같아. 아마 이 색깔에 대한 단서가 이 차에 있을 거야. 한번 찾아봐야겠다. 단서야 어딨니? 단서야 나와라. 단서야. 단서야. 어? 어? 니은, 리을. 오. 아, 이 단어 조합인가 보다. 나랑 놀자. 아닌데. 색깔이야, 색깔. 저기 지금 빨강, 주황, 파랑, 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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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랑! 오, 드디어 탈출할 수 있게 됐어. 노란색! 하나, 둘, 셋! 어! 아무 일도 안 일어났는데? 시간 멈췄나? 아, 뭐야, 아직 끝난 게 아니잖아. 남은 게 하늘색, 분홍색, 초록색, 주황색. 좋아. 그러면은 이것도 단서인가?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어디 있는 거야? 어! 여기 단서 있네. 사과, 애플, 사과, 하트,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간색이다. 이거다. 하나, 둘, 셋! 두 개 단서 풀었다. 아, 뭐야, 아직도 시간이 흐르고 있잖아. 그거 아직 끝난 게 아닌데. 그럼 단서 한 개 더 있다는 거잖아. 단서 한 개 더 찾아보자. 단서, 단서. 좋아. 올려보고, 올려보고. 어? 이게 뭐야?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Z, J, S, C. 여기 안에 들어갈 단어. 신이시여, 왜 나한테 이렇게 어려운 과제를. 아, 뭐지? 잠깐만. 순서랑 관련이 있나? 이 모든 사이에 알파벳이 3개씩 있으니까 그 중간 A, B, B, L, U, C, D, E, B, L, B, L, U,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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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아, 3초 남았다. 아, 3초 남기고 다 풀었어. 문이 열렸다, 문이 열렸다. 아, 탈출이다.
복불복 엘리베이터 탈출 미션.
어? 뭐야? 뭐야, 왜 멈춘 거야? 무서워.
10개의 층 중 3개의 층을 골라 탈출의 실마리를 찾아라.
뭐라고? 내가 엘리베이터에 갇혔다고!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언제 걸린 거야? 아, 무서워. 엘리베이터에 무서워. 침착해야 돼. 케빈 침착하자. 잠깐만. 그러면은 일단 저 방송에서 3개의 층을 고르라고 했으니까 3개의 층. 제가 일단 행운의 숫자 7, 7, 3, 3, 7, 11, 3, 7, 11. 그렇죠. 3, 7, 11, 3층, 3층. 근데 3층, 7층, 11층에도 안 되는 게 있을 수 있잖아. 한 개만? 어떡해. 제발 그 3개 중에 있어야 되는데. 먼저 11층. 11층에 뭐가 있을까? 잠깐만. 11층에. 11 도착. 도착했어. 아, 뭐야? 아! 오지마, 오지마! 뭐야? X? 그거 뭐야? 누구세요? 캐리? 엘리지? 무서워. 나, 계속 서 있으니까 너무 무서워. 오지마, 오지마. 다, 오지마. 뭐야, 누구야. 닫아. 다리 힘 풀렸어. 잠깐만, 그러면 X가 써있으니까 11층 없는 거야. 그러면 지금 남은 게 3층, 행운의 숫자 7층. 좋아, 좋아. 잠깐만, 7층 가자. 7층. 7층에 또 이상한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처녀 귀신이었으니까 이번에 혹시, 뭐지? 뭐야, 오지마. 아, 뭐야. 뭐야.
뭐야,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럼 여기 O야, X야? X인 거네. 열쇠가 없으니까. 아, 오지마, 오지마! 아, 저 사람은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얼굴에. 이거 뭐야? 아, 이 잘생긴 얼굴이 뭐 칠한 거야? 어떡해. 잠깐만, 이제 마지막 3층만 남았어. 여기 꼭 있을 거야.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10개 중에 한 개였으니까 여기도 없을 수가 있지. 그럼 나는 탈출을 못하는 거잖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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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오지마, 오지마. 아, 그냥 여기 살래. 여기 그냥 여기 살게. 잠깐만. 아, 뭐야? 아, 잠깐만. 이거 이상한 거지? 됐어, 됐어. 알겠어, 알겠어. 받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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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을게요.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고마워요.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사탕? 사탕 아닌데. 사탕이랑 초콜릿밖에 없는데. 열쇠다! 열쇠! 불었다! 아, 갈래, 갈래. 엄마! 엄마! 뭐야? 엄마! 엄마! 이게 뭐야? 엄마! 케빈, 침착해야 돼. 엄마를 구하려면은 너가 침착해야 돼. 일단 자물쇠를 열어야 되니까 단서를 찾아보자. 잠깐만. 저거 뭐지? 이게 뭐지? 쓰면 되는 건가? 오. 됐다. 이거 뭐지? 오, 내가 이걸로 적을 물리치면 되는 건가? 내가 영화 속 주인공이 된 것 같군. 총알까지. 좋아! 이 방인가? 이 풍선들은 뭐야? 이걸 풍선들을 다 터뜨려볼까? 좋아. 어떤 풍선부터 터뜨리지? 좋아, 저거다! 야! 오! 안 돼! 어! 잠깐만. 6? 그러면 그 자물쇠 3개의 숫자 중에 저거구나! 좋아. 다 뜯어. 마? 만 아닌데? 느낌표? 아, 범인이 나에게 메시지를 남겨놨구나. 다 터뜨려봐야지. 트, 페, 다 터뜨려봐. 호, 4. 숫자다! 4, 6. 좋아. 한 숫자 더. 야! 저기 숫자가 있을 것 같아. 저 풍선 뭐야? 아! 에이, 숫자 없었잖아.
8! 4, 6, 8! 좋아, 좋아, 좋아. 문자를 한번 조합해보자. 일단 숫자는 4, 6, 8이고 엄마를 호기심, 아! 호기심 아파트 엄마를 구하라. 그래, 엄마를 내가 꼭 구할 거야. 일단은 4, 6, 8. 좋았어. 아, 진짜 알아냈다. 어? 잠깐만. 이 새로운 총 뭐지? 오, 새로운 아이템이군. 일단 챙겨놔야겠다. 그러면은 이 방 끝난 것 같고, 저건 또 뭐야? 어? 으아, 이게 뭐야? 내 운동장에 거미집이 돼버렸잖아. 안 되겠다. 이것도 다 싸버리겠어. 야! 오! 저 큰 거미를 끊어라. 왜 자동차가 있지? 이야! 잠깐만. 숫자 6! 저 왠지 큰 거미에도 있을 것 같은데. 연속 공격! 내 총실력 보여주겠어! 야! 와, 넘어갔다! 숫자 있는데? 한 번 더! 숫자 9! 6, 9! 좋아. 한 개 또 어딨지? 이거 뭐야? 야! 뭐야? 너무 빨라서 총이 안 맞잖아! 어떻게 해야 되지? 무서워. 설마 이건가? 오. 오! 숫자 3! 3 있어, 3! 그만! 그만! <laughs> 그만! 그러면은 지금 3, 6, 9! 그래. 이번 숫자는 369야, 369. 먼저 그 번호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보자. 두 개의 자물쇠를 열 수 있을 거야. 그럼 4, 8, 아까 4, 6, 4, 6, 8, 4, 6, 8. 4, 6, 8. 어? 이게 아닌가? 그러면 4, 6, 8이 아니라 4, 8, 6. 오! 열렸어. 그러면 아까 거미. 거미 뭐였지? 3, 아, 369, 369, 369. 369는 확실해. 369, 369, 369, 369, 369. 열었어. 이제 한 개 남았다. 이 한 개 열쇠를 빨리 열어서 엄마, 내가 빨리 구해줄게. 다음은 저것도 그물은 뭐야?
웬 인형들이지? 여기에도 번호가 숨겨져 있을 건데. 오! 빙봉이다!
여기까지 오다니.
오!
마지막 자물쇠를 열고 싶으면 여기 있는 인형들을 잘 맞춰야 될 거야. <laughs>
알겠어. 여기서 마지막 힌트를 얻으면 되는 거네. 어? 총이 한 개 더 있잖아. 이 귀여운 인형들 어떻게 쏴. 근데 쏴야지. 야!
아빠!
아, 꽝이잖아. 히릿!
아, 저리 가!
오! 튕겨내고 있어, 총알을. 신비! 얍! 어, 신비 넘어갔다. 아, 신비도 아니었잖아. 혹시 이 가운데 있는 토깽이? 야! 이 조그만 게 너무 강한데? 안 되겠다.
그만해!
어!
211이야!
어!
211!
211? 마지막 자물쇠는 211이구나! 이제 엄마를 구할 수 있어! 엄마, 내가 구해줄게! 오! 2, 1, 1. 열렸다! 열렸다! 뭐야, 바지, 아! 오! 이제 엄마를 만날 수 있어! 엄마! 엄마! 엄마 어디 간 거지? 아, 추워. 뭐야? 벨라야? 뭐야? 저렇게 무섭게 생겼다고? 문도 안 열리다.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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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벨라, 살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뭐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엄마, 어디? 오지마, 아, 오지마. 뭐야? 빛이잖아. 이거 뭐지? 이거 이 더 무서워, 이게 더 무서워. 저주받은 인형 벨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오지마, 오지마. 벨라가 아파하는 거지? 이거 혹시 카드랑 이어진 건가? 아, 카드를 없애면 되는구나. 좋아. 예, 사라져라, 벨라! 아! 벨라가 사라졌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잠깐. 엄마한테 전화해야겠다. 엄마. 아이, 뭐야. 엄마. 다리에 힘이 풀렸어. 아, 엄마. 이것도 무슨 소리야? 이거 뭐야?
이제 안전할 거야. 안전할 거야. 뭐야, 오지 마. 잠깐만. 아까 벨라처럼 카드를 찾으면 될 것 같아. 카드. 카드. 저기서 빛이 나네. 카드다! 카드다! 뭐야? 어디 오지. 없어져라, 사랑기! 야! 깜짝이야. 이제 괜찮은 거야. 와, 뭐야. 우리 집에 뜨거운 용암이 있잖아. 뭐야, 내가 이쁘게 꾸며놓은 화단도 용암 때문에 다 타버렸잖아. 미안해, 화단들아. 안 되겠다. 이 용암들을 건너가야겠어. 이건 안전한가? 잠깐만. 어떡해. 잠깐만. 두 개를 한꺼번에 건너볼까? 핫! 점프! 오. 살았다. 이제 용암이 끝난 것 같은데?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 들어가 보지 뭐. 헉? 이게 뭐야? 헉? 들어가도 되나? 하나, 둘. 뭐야, 벌써 갈림길이잖아. 어디로 가야 되지? 어느 곳으로 갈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그래, 여기로 결정! 제발 내 선택이 맞기를. 잠깐, 이게 뭐야? 이 구멍들은 뭐지? 뭐야? 안 되죠? 아, 뭐야, 여기가 그 말로만 듣던 테이프 늪이야. 아, 여기가 아닌가 봐. 아, 잠깐, 하나, 둘, 좀만 더, 좀만 더. 아, 여긴 아닌가 보다. 저쪽 길이었나 봐. 다시 돌아가야겠다. 테이프 늪 진짜 깜짝 놀랐네. 그래, 남은 길은 여기 하나니까 여기가 맞을 거야. 무슨 소리야?
여기 맞다. 드디어 밖에 나왔다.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우와, 또 사방에 박스잖아. 아, 박스에 또 갇혔어. 아, 여기를 또 나가야 되는데. 잠깐만. 왜 여기 볼에 케빈 스티커가 붙여져 있지? 응? 케빈 스티커가 붙여진 공을 모아야 되는 건가? 그래, 한번 모아보자. 일단 여기 하나 묶고. 여기도 있다. 하나. 근데 몇 개의 공을 찾아야 되는 거지? 아니야, 일단 다 넣어보자. 여기도. 오, 초록색. 그다음에 여기 있다! 아! 아! 뭐야! 상어! 여기 있는 거야. 아, 무서워. 빨리 여기 나가야겠다. 문 열렸어, 문 열렸다. 아, 도망가자! 와, 탈출했다. 어? 이것도 뭐야? 줄 한번 건드려볼까? 아, 뭐야! 뭐야. 엄청 시끄러운 소리가 나잖아. 그럼 줄을 안 건들고 가려면은 내 유연한 몸을 보여줘야겠어. 슉. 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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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는 그래서 오, 소리가 안 났으면 무사히 통과했다는 뜻이겠지? 그 열로 들어가면 되는 건가? 야! 열로 지나가면 되는 건가? 이 정도면 식은 죽 먹기지. 이야! 오, 끝난 건가? 끝이야! 예! 미로 끝! 엄마 탈출했어요!
케빈 왔니?
어?
네가 집에 안 들어오고 밖에서만 노니까 엄마가 장난 좀 쳐봤어.
엄마 뭐야? 아, 엄마, 장난치면 어떻게 걱정했잖아. 그래도 엄마 무사해서 다행이다. 아, 어쨌든 엄마 구출 성공! 아, 엄마 뭐야?